하나님의 정하신 뜻. 히 101-9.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생각은 인간의 모든 생각들을 뛰어넘으며 우리 인간의 생각들이 미칠 수 없습니다. 1. 율법은 장래일의 그림자. 율법은 완전한 것이 아니라 장래에 올 좋은 일의 그림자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유대인들은 장차 올 그리스도의 좋은 일의 그림자만을 지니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뜻을 따라 때가 되어 그리스도께서 유대인들에게 오셨지만 그림자만을 가지고 그것을 고집하고 있었던 유대인들은 진짜 좋은 일의 본체를 알아보지 못하였습니다. 그런 이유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제자들에게 비유를 가르치시며 너희 눈은 봄으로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다 하셨습니다. 마 1316. 2. 짐승의 피가 죄를 없애지 못함. 매년 드려야 하는 황소의 피와 염소의 피와 제사가 사람을 온전하게 할 수 없었습니다. 즉 온전하게 죄를 씻는 제사가 되지 못했던 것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우리는 거룩함을 얻게 되었습니다. 복음으로 얻은 속죄, 믿음으로 얻는 의만이 온전합니다. 율법의 행위나 그 제사로는 어느 누구도 의인이 됨에 이르지 못합니다. 3. 하나님의 정하신 뜻. 하나님의 정하신 뜻은 예수 그리스도의 제사장직을 세우시는 것입니다. 이는 곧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시는 첫 번째 제사장직을 폐하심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정하신 방법으로만 그분께 나아가는 것이 가능한 것입니다. 다른 어떤 법과 제도가 있을지라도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뿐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며 그 말씀을 들을 수 있음이 축복인 줄 알고 감사해야 하겠습니다. 아멘.